우리가 이제 보통 결심하고 또 열심을 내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심하고 또 각오를 다지면은 되느냐? 오늘 성경 말씀에 따르면 결심과 열심 혹은 각오만으로는 안 되는 일도 있다. 이제 그 이야기를 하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 읽어보시면 이제 감람산으로 이동하고 또 이제 그런 두 가지 에피소드가 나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만찬, 이제 식사죠. 예수님이 제자들하고 같이 식사했던 이제 장면이 하나 나옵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우리가 성만찬, 또 성만찬의 이제 원형이다. 또 이제 그렇게 이제 알려져 있는데요. 사실 이 성만찬의 이 모습은 유월절 식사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식사이기 때문에 무교병 떡, 그러니까 병이라고 하는 게 이제 그 병이 아니라 이제 떡을 의미하는 한자죠. 그래서 이제 누룩을 넣지 않은 떡과 당시의 음료로 사용했던 포도주가 이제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예배 강단, 이렇게 우리가 그 구성도 이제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물론 지금 저거는 이제 현대적 빵이긴 합니다. 무교병보다는 유교병에 가깝긴 합니다만, 그러니까 빵을 그냥 시각적으로 보이게 하려고 둔 거니까 참고하시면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먼저 이 마가복음에서는 사실 이 성만찬 쪽에 주의를 이렇게 두고 있지는 않아요. 성경마다 조금씩 뭐라 그럴까요? 강조점, 영어식으로 말하면 포인트가 조금씩 있습니다. 우리가 매달 첫 번째 주일에 하는 성찬식 때 성찬 제정의 말씀을 제가 읽을 때는 아예 거기는 이 성찬을 계속해서 기념해라. 주께서 오실 때까지 반복해라. 이제 이런 이제 구절이 아예 들어 있습니다만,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을 우리가 얼핏 읽으면 이거는 성만찬이야. 나 여태까지 많이 들었어. 많이 읽었어. 목사님 설교 많이 들었기 때문에 더 주의 깊게 읽지 않아도 돼 라고 생각할런지 모릅니다. 근데 마가복음에서는 성만찬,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그러니까 후대 교회가 알고 있는 성만찬의 의미와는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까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그 다른 의미를 잠깐 살펴보면 유월절 식사라 그랬습니다. 유월절 식사는 기본적으로 누룩이 없는 빵, 누룩이 없는 떡으로 식사를 했죠. 이유는 뭘까요? 신명기 16장 3절에도 그 표현이 나오는데 이 누룩 없는 빵, 유월절 빵은 곧 고난의 떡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급하게 나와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만 수백 년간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고난의 어떤 그런 상징, 이제 이 고난을 끊고 이 고난 가운데서 출애굽한다라고 할 때의 핵심 포인트는 고난. 왜냐면 급하게 먹어야 되니까요. 맛없는 거니까요. 왜요? 그러니까 이 탈출하는 것도 고난이에요. 노예로 살았던 것도 고난이지만 탈출하는 것 자체도, 그 과정 자체도 어쩌면 광야 생활이 고난을 뜻하는 의미이기도 하기 때문에 유월절 떡은, 그러니까 무교병은 고난을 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만찬에서는 고난보다는 예수님의 살 바로 직접적으로 들어갑니다만, 여기서는 그렇다라기보다는 물론 내 몸이다라고 말씀하지만 마가복음에서는 이미 이 앞부분에서도 너희가 내가 주는 그런 떡을 먹을 수 있겠느냐라는 표현도 나왔듯이 고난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그러면 이제 고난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떡을 주신 건 뭐예요? 제자들도 고난에 동참하라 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러나 이미 이제 설교 초두에 이제 말했던 것처럼 제자들은 뭐 결심하고 뭐 헌신하고 다짐하고 각오를 뭐 이렇게 뭐 합니다. 근데 실제로 예수님과의 어떤 고난을 저버리고 도망가는 모습을 보여주죠. 자, 두 번째는 잔입니다. 잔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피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물론 예수님의 피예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뒤에 있는 언약의 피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약은 뭐 언약 맺는 당사자가 있기 마련이죠. 뭐 언약을 혼자 하겠습니까? 뭐 최소한 둘이 하는 거죠. 그래야 언약을 맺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구약에서부터 내려온 이 언약이라고 하는 것, 뭐 오늘 우리도 구약, 신약이라고 하는 이름에서도 나와 있듯이 오래된 언약, 약속, 신약, 새로운 약속, 언약, 이 언약에 대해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언약은 누가 누구랑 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자 하는 사람들, 뭐 혹은 하나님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맺는 언약이 되는 거죠.
그러니 예수님이 이제 피를 흘리시게 될 텐데, 고난을 당하시게 될 텐데, 이 고난으로 하나님과의 언약이 갱신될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새롭게 될 것이다. 구약 성경 시대 때로 꾸준히 내려왔던 그 하나님의 백성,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보면은 이게 뭐 율법주의 때문에 그러던, 혹은 당시의 역사적 상황 때문에 그러던 단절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제대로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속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포도주를 마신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그때 당시 유대인들도 그랬습니다만 오늘날 현대인들도 문자적으로 이 포도주 마시면서 피를 마신다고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여러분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세요? 성만찬 하면서 야, 이거 진짜 예수님의 피지. 벌벌벌벌. 이 사람의 피를 우리가 먹는 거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피를 마신다는 것, 포도주를 마신다는 것은 예수님 죽음으로 인해 우리에게 다가올 구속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덧입는 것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초대교회 당시에도 믿지 않는 외부 사람들이 볼 때는 이 성만찬이 굉장히 이 그리스도인들, 교회를 박해하는 요소 중에 하나였어요. 그도 그럴 것이 몰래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사람의 살을 먹고 사람의 피를 마신다. 그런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라고 묘사하기 때문에 앞뒤 빼놓고 마치 성만찬이 정말 사람의 문자적인 그런 살과 피를 먹는 것처럼 여겨지면 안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여기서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새롭게 갱신되는 것을 말을 하는 거예요. 어쨌든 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유월절 식사, 유월절에 그러니까 모든 유대인들은 다 그런 식사를 한 거예요. 특별히 예수님하고 제자들 사이에서만 이런 식사를 나눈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겠어요? 이 유월절 식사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 특별한 의미에 대해서 그럼 제자들이 충분히 이해했느냐? 예수님이 이 최후의 만찬, 마지막 만찬을 하면서 의미심장하게 하신 말씀을 제자들이 들으면서 각오를 다졌겠느냐? 아니에요. 우리 성경 26절 보시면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이제 장소가 바뀌는 거예요. 연극으로 말하면 이제 막이 싹 바뀌는 거예요. 환경이 바뀌는 거예요. 이때 제자들이 한 게 뭐예요? 찬미하고.
그러니까 이게 진지한 의미에서의 찬미라기보다는 그냥 뭐 의례적으로 찬미하고, 왜? 밥 먹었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사하고 주님이 뭐라고 이야기하든지 간에 아이 그렇죠 뭐 우리 언제나 뭐 밥 먹기 전에 뭐 감사기도 하죠 라는 식으로 찬미하고 해요. 뭐 오병이어나 칠병이어 일어난 거 아닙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이 마지막 만찬, 예수님께서 하셨던 의미를 실제로는 잘 깨닫지 못했어요. 놀랍게도 이분들이 누구예요? 예수님이 직접 뽑은 제자들이에요. 엘리트 중에 엘리트예요. 영적 리더 중에 리더예요. 이 사람들이 나중에 뭐가 돼요? 초대교회 지도자들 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중에 주를 잘 믿고 예수를 잘 믿고 성경 잘한다 하더라도 예수님의 12제자만큼 잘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이 12제자보다 우리가 우월하다고 우길 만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이분들조차도 무려 3년간 예수님하고 24시간, 물론 약간 떨어질 때도 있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거의 3년을 하루도 빠짐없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던 제자들인데, 이 제자들이 그렇게 확실히 깨닫지 못해요. 영적으로 이렇게 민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람산에 가서는 예수님이 바로 이곳은 어디겠습니까? 이제 특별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한 번 더 마지막 어떤 측면에서는 경고, 뭐 권면, 교육을 하는 장소가 되는 거예요. 거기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27절 보시면, 자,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목자가 이제 치리니, 그러니까 목자가 없어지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물론 28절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예수님 사역의 중심지. 어떻게 보면 그곳에서부터 예수께서 활발하게 공적 사역을 시작했던 그곳. 어차피 제자들이 살던 고향이었기 때문에 이제 십자가 이후에는 제자들이 바로 그곳으로 돌아갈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돌아갈 때는 금의 환향이 아니라 폐잔병처럼 절망과 실망과 무능력과 무기력과 이런 것들을 잔뜩 가지고 고향에 돌아갈 거예요. 지난 3년 동안에는 제자들이 얼마나 승승장구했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 일이 많았겠습니까? 놀랄 일도 많았습니다.
사역 중반쯤 지나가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귀신, 병 고치는 능력을 주셨을 때 아마 그들은 문자 그대로 하늘을 나는 기분이었을 거예요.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 성도님들이 이제 항존직 피택 받는 순간부터 손 내밀고 기도하면 병이 나. 어떨 것 같아요? 기대가 되지 않으세요? 다음 다음 주? 예? 막 항존직 되면은 막 귀신을 쫓아요. 예? 얼마나 신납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더라도 좀 그런 기적과 역사가 좀 나타나야 되는데 우리가 그런 집회 참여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렇죠? 어디 기도원 갔더니 막 신령한 어떤 분이 와가지고는 처음부터 그냥 밑에까지 그냥 신발까지 새하얀 옷으로 입은 분이 와가지고는 거룩하고 또 이 칼칼한 목소리로 막 허스키한 목소리로 나라 그러면 막 벌떡벌떡 일어나고, 에? 에? 어이 저기 3층에 있는 귀신 나가라 그러면 막 팍 자빠지고, 얼마나 근데 그걸 이제 우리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신나요? 근데 제자들이 그랬잖아요. 물론 예수께서 변화산 올라가셨을 때 밑에서 제자들이 병 못 고친 건 있어요. 근데 어쩌다 병 못 고친 거잖아요. 성경에 보면 그 이후로 예수의 제자들은 병을 하나같이 못 고쳤더라 이런 말 없어요. 어쩌다가 못 고친 거예요. 얼마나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신나고 행복하고, 그러니까 그들이 생각할 때 예수께서 예루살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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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무슨 생각해요? 아, 우리 중에 첫 번째가 누굴까? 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한 거죠. 근데 이제 이들이 갈릴리로 간다라고 했을 때 예수께서 지금 하시는 말씀은 모든 것들을 놓치고 포기하고 내려놓고 아무것도 이룰 수 없는 그런 절망 가운데서 갈릴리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죠. 자, 이럴 때 이제 우리 항상 하는 이제 나타나는 사람이 있죠. 이쯤 되면은 베드로가 이 성경에 보면 꼭 나타납니다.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29절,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얼마나 결심합니까? 얼마나 각오를 다집니까? 예수님이 한마디 더 하셨어요. 자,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베드로가 또 가만히 있겠습니까? 속으로 생각한 거죠. 사실 나는 예수님 당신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나이가 많아요. 나이가 많았어요. 베드로가. 내가 더 살아도 오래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얘기해요? 성경에 보시면 힘있게 말하되. 얼마나 각오를 다집니까? 그 한 단어 단어에 힘을 실어서 이야기한 거예요. 뭐라고요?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아마 톤도 올리고 음성도 더 크게 하고, 뭐 베이스 같은 거 깔고 뭐 그렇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 힘있게 힘주어서. 오죽하면 주의 제자들이 듣고 있다가 주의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제자들로서는 그럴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나머지 제자들. 왜요? 아니, 그렇지 않아도 며칠 전에 길거리 오면서 누가 첫 번째냐 가지고 논쟁도 했는데, 아니, 자꾸 그냥 뭐 시간만 나면은 그냥 베드로가 불쑥불쑥 튀어나와요. 뭐 고백할 때도 베드로가 먼저 튀어나와 가지고 주는 그리스도입니다. 아이씨, 저 얘기를 내가 먼저 했어야 되는데. 뭐부터 시작해가지고 베드로만 나오니까 안 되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계속 끊임없이 모든 제자들이 힘주어서 이야기했겠죠. 이와 같이 말하니라. 똑같이 말한다 이거예요. 자기들도 한두 마디 더 덧붙여 했단 말입니다. 베드로 같은 경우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일전에 다락방에서 너희들 중에 누군가가 나를 여기 그릇에 손 넣는 자가 나를 버릴 것이다. 뭐라 그랬어요? 나는 아니지요. 그랬어요. 또 감람산에서도 오늘 두 번에 걸쳐서, 그러니까 도합 세 번이죠. 두 번에 걸쳐서 이야기합니다. 다 버려도 저는 안 버립니다. 그 다음에 뭐겠어요? 저는 주와 함께 죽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알고 있듯이 새벽 미명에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합니다. 베드로 이외 다른 제자들도 자신들은 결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것입니다. 떠나지 않을 겁니다. 도망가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하지만 나머지 제자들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흩어집니다. 종종 우리는 우리의 결심, 우리의 각오, 우리의 열심만 있으면 무엇이든지 다 잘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결심과 열심만으로 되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 않고서는 그 일을 해낼 수 없어요. 사실 주의 제자가 된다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 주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결단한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결단도 하지 않고 작심도 하지 않고 각오도 다지지 않으면서도 무언가 뭐 하늘에서 감이 뚝 떨어지시 된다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의 결심만으로는 되지 않는 요소가 있어요. 그러니 뭘 해야 돼요? 기도하셔야죠. 정말 위기 때, 정말 고난이 올 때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지 않으려면, 흩어지지 않으려면 단순히 나는 각오를 다지고 결심하고 헌신을 목 놓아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소위 말하는 고백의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지에 대한 깨달음이 있어야 돼요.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 능력만으로는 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철저한 자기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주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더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실 때 그것이 은혜인 줄 아는 사람들은 갈급한 사람들이에요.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주었을 때 그 물이 정말 달고 소중하고 귀한 줄 압니다. 우리가 충만하다고 여기는 사람, 충분하다고 여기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부어주셔도 우리는 그걸 은혜라고 여기지 않아요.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하나님 복 주시는 게 당연하지. 아니? 내가 이만큼 했는데, 이만큼 주를 따랐는데 모든 사람이 버려도 나는 안 버렸는데 라고 생각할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뭐 버렸는데 내가 안 버렸으니까 잘한 거다. 아니, 물론 잘한 거죠. 근데 원래 주의 제자는 주를 안 버리는 거예요. 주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기본이에요. 그게 정상이에요. 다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그건 내 문제예요. 내가 결단했으니, 내가 주를 믿기로 했으니 주께 나아가는 게 그게 원래 정상적인 거예요. 남은 포기했는데 나는 달려가고 있으니 더 많은 상급을 받아야 되겠다고 우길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혹시라도 우리 중에 뭐 신학을 하고 뭐 학위를 받았고 뭐 항존직으로 뭐 안수까지 받았다. 그럼 그 정도 헌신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 뭘 새삼스럽게 <laughs> 그러잖아요. 뭘 자랑해요. 그렇게 성경을 많이 읽고 그렇게 은혜를 받아서 귀신도 쫓고 병자도 낫게 할 만한 사람이라면 당연히 아무리 고난이 오고 위험이 다가오고 죽음이 우리 앞에 있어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정상적인 거죠.
근데 그게 실제로 우리가 쉬우냐 그러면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런 면에서 좀 더 우리 자신에 대해 겸손하게 우리 자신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성경에 대해서 혹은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혹은 교회 생활에 대해서 다 잘 알고 있느냐, 내가 그들의 어떤 기준이 될 수 있느냐, 그렇게 말하기에는 쉽지 않은 우리의 연약함들이 있습니다. 자기 입장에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어요. 가재는 개편이라고 자기 친한 사람을 봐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인정하지 못하고 나는 언제나 공의롭고 나는 언제나 정의롭다 이렇게 생각하는 한 회개의 여지가 없죠. 뭐밖에 없어요. 하나님, 나 이거 잘했습니다. 나는 안 할 겁니다. 나는 잘하고 있죠. 무슨 말씀입니까? 내 속에 하나님의 나라에 정의와 공의가 있는데요. 정의와 공의를 강같이 흐르게 하고 있는 그 물꼬를 트는 게 바로 저 아닙니까? 라는 교만에 빠지기 쉽단 말이에요. 우리 자신도 위협이 오면 물러서요. 도망가요. 그게 있어요. 내가 정말 헌신해야 될 때 남들은 안 하는데 나만 하고 있을 때 뻐기고 싶은 마음, 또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집중받고 싶은 마음은 있을지 몰라도 알아주지도 않고 뭐 격려도 안 하고 응원도 안 하는데 나 혼자 이거 왜 하나? 그런 마음이 든단 말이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성은 사실 그다지 오늘 주의 제자들처럼 그렇게 뭐 출중하고 뛰어나고 멋지고 뭐 중용의 도를 따르고 뭐 그렇지 않아요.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아프지 않은 손가락은 없죠. 왜 다 깨물었으니까 아프죠. 아니, 깨문데 안 아픈 게 이상한 거죠. 뭔가 손가락에 마비가 있지 않은 한 물면 다 아픕니다. 열 손가락 다 아프다고 내가 정의롭고 공평한 사람이냐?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들 자신 속에 있는 연약함을 들여다볼 수 있을 때에 비로소 주께서 하신 말씀, 고난에 동참하거라. 그러나 예수님의 죽음 때문에 하나님과의 화평이 이루어지는 것임을 다시 한번 오늘 마지막 만찬에서 말씀하고 계시고, 그리고 비록 마지막 때에 십자가에 달리실 때 다 도망가겠지만 결국 그 갈릴리는 훗날 다시 한번 축제의 갈릴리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실패하고 우리가 낭망하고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포기하고 있을 때에 마주하는 그 예수님, 우리를 직접 찾아오시는 그 예수님을 다시 한번 경험할 때, 전에도 그랬듯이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삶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의 경건의 능력으로 세상이 바뀌는 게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세상이 빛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으로부터 계속 떨어지지 않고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우리 간절히 소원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